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가면 안 돼.
밑으로 갔구나. 아, 이게 파밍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딱 2분 52초에 딱 4드롤인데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딱 끝나잖아 드디어.
이길 수 있겠어.
진짜 어제는 뭐였던 거야 도대체. 어제는 진짜 무시무시했다.
조심해서 열어보자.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받아주세요.
쇼이치 무섭지. 나 오토암즈 나와서 오토암즈부터 하고 와야겠다.
어쩔 수 없었다. 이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모양이지.
혼내주세요.
이쪽입니다.
레이싱이 필요해요.
밑으로 갔구나.
저기.
사망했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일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쿠. 어? 뭐랑 막 조합할 수 있지 않았냐? Interesting. 붕대를 구하러 가볼까?
언제 이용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장치야.
다 뒤질 준비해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 뒤질 준비해라.
아무튼 움직이지 마세요. 어디 볼까요?
맞게 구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남의 거 먹고 좋냐? 아이솔 싸가지 없는 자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걸 뺏겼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맛있는 건.
지금은 한가롭게 기도를 할 시간은 없어.
아이솔 템이 근데 엄청 구린 것 같아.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승리했을 뿐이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좁은 골목이군.
나의 돌진 아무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위험할 수도 있겠어. 해치고 싶지 않았어.
저기 누구 있구만. 현우? 천잠 현우네? 천잠 현우면 좀 센데?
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좋겠군.
그냥 먹어라.
아이고.
너도 한번 공격해봐. 빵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식이 좋진 않네요, 친구가.
그냥 먹어라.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군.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빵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이렇게. 오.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라면.
나도 제법 하는데.
한번 템포를 좀 줄여볼까, 일단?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하루 종일 못 참는다고요? 정말 참을 수 없어. 너무 맛있어서 참을 수가 없구만. 누구 왔다. 정말 참을 수 없어.
빈틈투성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오 삐뽀. 그래서 나가야 돼.
더 빠르게.
내 매버릭 버려버렸다. 아, 주아이웨즈가 있어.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주아이웨즈 가면 돼. 거의 하트인데 굳이 글로 가네. 안 보여주냐? 보여줬다. 하트 17속. 뭔가 열심히 만들고 있었네요.
어머?
쉬어갈 수 있으면 좋겠네.
시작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더러워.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도망치는 거? 이게 왜 걸렸죠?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밤엔 위험하긴
빨리 간다.
<laughs> 구아바 구아바. 카메라가 맞네 이 친구.
놀랍지?
뭐야?
재밌을 거야.
아니 야발 W 존나 안 맞네. 헬로 오세요. 어딜 자꾸 그렇게 싸돌아다닙니까?
시작할까?
왔다. 그녀가.
보기보다 넓고 까꿍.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간의 희생을 헛되이 하는 거겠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울트. 아이 껴야지.
매복이 있을 수도 있겠어.
불드가 좋겠지?
동태를 살펴야겠군.
템먹으러 갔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이렇게 쿠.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